네, 안녕하세요. 아트센터 나비미술관 나비랩의 한상욱입니다. 김성훈 개발자님과 최종원 데이터 전문가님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을 좀 했습니다. 이분 안 계시지만 사운드 아티스트인 손학묵 작가님도 같이 공동으로 수행을 했고요. 광주문화재단에서 저희가 아트랩이라는 그 residency를 이용해서 작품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작품 제목은 AI Brain Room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좀 활용했습니다. 좌뇌, 우뇌라는 인간의 뇌를 모티브로 인공신경망을 시각화한 작품입니다. 40만 장의 데이터, 이미지 데이터를 크롤링을 해서 사람이 느낄 수 있는 이미지와 인공지능이 보는 그 시각적인 차별점을 보여주는 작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인공지능 작품들은 기술을 독보적으로 보여줬다면 저희 작품은 인공지능을 조금 더 관객이 이해하기 쉽고 프로세스를 볼 수 있게 시각화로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인공지능은 이제 삶 속에 너무나 많이 녹아들고 있는데요. 미디어 작품이 보통은 되게 보기 어렵거나 이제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점들이 예전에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인공지능을 이용한 미디어 작품들이 되게 다수가 있는데, 관객이 느낄 때 인공지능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흘러가서 작품으로 보여지는지에 대한 그 스토리나 뭐 그런 시각화에 대한 정보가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작품을 제작할 때 조금 더 프로세스가 좀 더 차별하고 잘 보일 수 있도록 화면을 좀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관객이 인공지능에 대한 미디어 작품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게 체험할 수 있도록 고려를 많이 했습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모두가 뭐 예술에 대한 끈을 놓지 않고 이제 미디어 아트라는 분야에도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저희는 이번 광주 미디어아트 창의랩에 참여한 데이터 스트림 플러스 팀의 신믿음,
김성필,
박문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살면서 굉장히 많은 그 데이터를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 영화라든가 혹은 뭐 유튜브라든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뭐 소셜 미디어, 텍스트, 영상, 이미지 다 이렇게 쓰고 있고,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굉장히 큰 단위의 데이터들이 오가고 있는데, 그거를 실체화돼서 느낄 수 있는 그 경험은 잘 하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서 빛의 기둥, 어떤 이런 데이터를 의미하는 상징들로 만드는 어떤 그런 가상의 공간 안에서 그 흐름을 실제로 이렇게 느끼게 해주는 경험을 제공하고 싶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평상시에 수십, 수백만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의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느껴보지는 못했었지만 이번 작업 데이터 스트림 플러스라는 작업을 통해서 자신이 데이터의 생산자이자 소비자이면서 이런 이제 데이터의 파도를 느껴봤으면, 그것도 전시장에서 VR로 체험할 수도 있고 혹은 이제 3면 이머시브 공간으로 볼 수도 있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데이터의 체험을, 플로우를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언택트 시대가 시작되면서 저희는 이제 VR 플랫폼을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이 플랫폼을 적극 활용하여서 관객 혹은 뭐 시민들의 안방에서 이것들을 플레이할 수 있고 감상할 수 있는 그 수준까지 디벨롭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데이터 스트림 플러스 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